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 돈 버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의 운영자 충배입니다. 신지드님께서 요청해주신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속보라는 것을 또 붙여주셨는데 모든 글에 아마 이 속보를 다 붙이시는 것 같지만 요번 것은 진짜 조금 중요한 원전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믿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2038년 원전 4곳 추가 증설이 확정됐다. Thank you sir까지 이렇게 하시면서 임마 뭐 종이신문 받아보노? 신지드 임마 니 종이 받나? 이거 애국자네 이 친구. 어디 신문산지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종이신문을 문화일보 종이신문을 받으시는 우리 신지드님께서 이것을 직접 또 이거 뭐 보통 이걸 스크린샷으로 하는데 이거 누런 신문지 그대로 사진 찍어가지고 지금 원전 부분 올려주셨습니다. 아주 특이한 사례인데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요것이 지금 전력수급 기본계획 해가지고 이거 뭐 글씨도 작고 뭐 아주 보기가 힘듭니다. 이 내용이. 일단은 뭐 4기가 이거 추가로 짓는 것이 38년까지 확정이 됐다. 그래서 전기값도 좀 줄어들 것이고 포항에 지금 기름도 지금 터져가지고 대한민국이 지금 산유국에 지금 또 된 엄청 훌륭한 날이기도 하고 오늘이 지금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의 4년 새 2배로 전세계 에너지 전쟁. 이거 데이터 센터 전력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진짜. 데이터 양이 느니까 당연히 이거 확대하니까 볼만하노. 이거 종이 신문지로 이거 스샷하는 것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분 휴대폰을 좋은 거 쓰나 이거. 글자가 이거 뭐 그냥 거기 인터넷에서 스샷하는 것보다 화질이 더 좋습니다. 이거 휴대폰 뭐 쓰는지를 댓글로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지금 전기 먹는 하마 IT 업계 에너지 투자 러시 AI 수요의 폭증에 따라서 탄소 중립의 압박, 원전 신재생 투트랙 대응. 어쩔 수 없는 이제는 태양광 풍력 이런 것들을 하면 안 됩니다. 한국의 지형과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외국 전문가들도 태양광 이것은 한국에서는 안 된다. 이것은 일조량이나 모든 것들이 중국산 그 판넬 팔아먹으려고 이제 하는 수작이다. 이렇게 지금 거의 뭐 말들이 나왔습니다. 이 전두환 경례 짤은 밑에 왜 붙여놨노 도대체? 예, 요것이 지금 굉장히 복잡한 내용인데, 원전이 요 문간첩이라는 사람이 이거 원전을 바로 폐쇄를 시켰습니다. 대한민국이 원전에 아주 선진 기술을 가진 그렇게 해외에 나가지고 원전 경수로 공사도 하고 수출도 하던 기술 강대국이었는데 5년간 원전을 다 폐쇄시키면서 지금 뭐 실제로 돌리는 원전이 없다 보니까 그 실습적인 부분도 아예 되지가 않고 이러면서 그 다 접고 다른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원전 기술은 사라져 버렸습니다. 거의. 이것을 다시 지금 우리 갓성열이가 지금 다시 이것을 부활을 시키는 부분인데, 여기에 대해서 또다시 이것을 딴지를 걸 친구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 내송송 일찍탁들이 분명히 또다시 이 시비를 걸어가지고 또 방해 공작을 펼칠 것인데, 우리 내송송 일직탁들님께서도 또 국가를 위해서 이것을 하는 것이니까 이 선동에 또다시 놀아나서는 안 된다. 이것은 북한의 고위급 사람들에 의해서 정확하게 나온 북한 지령에 대한 얘기인데, 북한에서 이제 문간첩에게 그 한국 남한에 있는 원전을 다 폐쇄시키라 이렇게 지령을 보냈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이 미군 쪽에 더 이상 한국의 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 위기 국가에다가 본인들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는 것도 힘들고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에 의해서 뭐 그 군사 비용들 그리고 여러 가지 대만 문제 여러 가지가 복합되면서 이제 한국도 전술핵을, 핵폭탄이 아니라 전술핵, 방어핵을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각계 그 세계 전반적인 군사 전문가들에서 입장에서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남한도 이제 전술핵을 가져야 된다. 방어용. 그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제 북한에서는 비상이 걸립니다. 그럼 70년간 핵폭탄 하나만 보고 달려왔는데 그것을 막을 만한 전력이 남한에 생긴다는 것이 거의 청천벽력 같은 그 일이기 때문에 이 핵폭탄을 전술핵이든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그 원전, 그리고 그 원전에서 사용된 후처리되는 그런 물질들이 있어야만이 우라늄 그리고 뭐 다양한 그런 것들이 있어야 그것을 진행을 하는데, 그 자체를 차단해 버리기 위해서 그런 원전 그런 파생물자 그 불순물들을 아예 나오지 않게 해서 전술핵을 운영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북한에서 문간첩에게 바로 지령을 내립니다. 남한에 있는 원전을 다 폐쇄시키라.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남한이 못 살게 되어야지 국가에 대한 불신이 생기고 이 경제 사회 전반적으로 약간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게 함으로써 지금처럼 어려운데 그냥 배급제로 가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해서 공산화 마인드를 가지도록 하는 것, 이것이 또 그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없애가지고 원전 전기료를 올라가게 만들어서 결국은 국민들을 더 못살게 만들고, 이 북한 지령에 의해서 문간첩은 철저하게 5년간 나라를 망가뜨렸습니다. 그 과정 속에 원전도 그 하나였을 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친중 친북자들이 많은데 지금 반일 운동을 또 그렇게 해서 선동하고 있고, 남녀 갈라치기도 선동을 하고 있고, 중요한 것은 이 원전, 원전이 없어지면서 이제 신재생에너지라는 것을 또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원전을 대체한다는 이유로. 그것은 중국산 판넬을 쓴 태양열, 결국은 친중 활동입니다. 그것도 실제 원가가 200만 원도 안 되는 걸 2천만 원으로 부풀린 다음에 국가지원금 1,000만 원을 주니까 본인 돈은 1,000만 원만 있으면 된다는 속임수를 써가지고 실질적으로는 그 나라에서 준 1,000만 원 그리고 800만 원을 추가로 이제 그 어디론가 증발이 됐습니다. 총 거기서 해먹은 돈이 상당히 지금 크고 아직까지도 또 더 해먹으려고 하는데, 저희 집에도 태양열을 그 2천만 원짜리를 설치했지만 실제로 2년밖에 쓰질 못했고 AS를 받으려고 하니까 업체가 벌써 망하고 없습니다. 그리고 판넬 수명이 5년밖에 안 되는데 전체 금액 중에 대부분이 판넬 교체 비용이기 때문에 이 태양열은 그냥 사기다. 그리고 해외에서도 남한 한국 같은 경우 안 된다. 태양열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상 조건이 아니다. 풍력 발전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원전밖에는 없다. 이 나라에서는.
이런 결론에 도달되어서 다시 또 짓지만 또다시 이 간첩들의 선동에 세뇌되어 버린 우리 내송송 일직탁들이 또다시 또 이것을 특이 행각을 벌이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많이 들면서 우리 신지드님께서 올려주신 요청 게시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간첩들을 계속 잡아내고 있는 충배가 또다시 간첩들을 불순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저지하도록 매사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정보는 또 생기면은 제가 그때그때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에 대해서 간략한 말씀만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에서 게시글을 올려주시는 분들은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충배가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다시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활동력과 창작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및 셀프 노예로 본인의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저희 쿠몽에 오셔서 본인의 소중한 활동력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커뮤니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